안녕하세요. 작업실 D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한 달 후면 벌써 크리스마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아주 간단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물씬 낼 수 있는 아크릴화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조명도 켜지기 때문에 트리가 없으신 분들은 크리스마스 트리 대신 장식하셔도 되고 간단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어요. 준비물은 우선 캔버스가 필요하고요. 저는 에프 십오 캔버스를 사용했습니다. 아크릴 물감은 초록색과 검정색 그리고 금색 이렇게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금색 물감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흰색으로 하셔도 예쁠 것 같아요. 더 깔끔한 배경을 원하시는 분들은 흰색 물감이나 젯소를 바탕에 발라주고 시작하시면 되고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시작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붓은 이렇게 납작한 종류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펜브러쉬라고 이런 부채꼴 형태의 붓이 있으면 더욱 좋은데 없어도 하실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그리고 적당한 사이즈의 아크릴 붓 두 자루와 와이어 전구, 송곳, 글루건 등을 준비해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우선 초록색에 검정색을 약간 섞어서 어두운 녹색을 만들어주세요. 저는 sap green과 블랙을 섞었는데 어차피 블랙 때문에 색이 많이 어두워질 거라 어떤 종류의 녹색을 쓰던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을 묻히지 않은 붓에 그대로 물감을 묻혀서 그대로 캔버스에 툭툭 찍어줍니다. 캔버스와 붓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도록 붓끝을 세워서 마구 찍어주시면 되고 붓을 이리저리 돌려서 터치의 방향을 다양하게 만들어주세요. 따로 스케치를 하고 들어갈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전체 형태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됩니다. 안쪽은 아무렇게나 메꿔주셔도 되고요. 바깥쪽 라인만 조금 신경 써서 나무 형태를 만들어주세요. 바깥쪽이 정리가 좀 되었다면 안쪽은 대충 막 칠해서 완성해주세요. 도모 펜 브러쉬로 이렇게 주변을 톡톡 찍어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디테일이 완성됩니다.
자, 그리는 과정은 이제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저는 대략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이제 금색 물감을 뿌려줄 거예요. 은색도 괜찮고 흰색도 괜찮아요. 우선 캔버스를 세워두지 말고 꼭 눕혀주시고요. 물감에 물을 좀 섞어서 개어주세요. 약간 묽어져야 물감 방울이 팅팅팅팅 잘 튀겨지거든요. 적당한 크기의 붓 두 자를 준비해서 붓 하나에 물감을 듬뿍 묻히고 나머지 붓으로 붓의 막대 부분을 힘껏 두들겨줍니다. 열심히 두들기세요. 이게 사방으로 물감이 튀길 수가 있으니 꼭 밑에 신문지나 종이를 까시고 앞치마를 하시거나 버려도 되는 옷을 입고 하세요. 짜잔! 그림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이대로 두어도 괜찮긴 하지만 좀 더 화려하고 블링블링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여기에 와이어 전구를 달아볼 거예요. 송곳으로 캔버스를 뚫어주세요. 와이어 전구가 이십구, 삼십구, 오십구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구가 많을수록 반짝반짝 화려하고 예쁘겠지만 구멍 뚫느라 좀 고생하실 거예요. 저는 이거 오십구짜리긴 한데 오십 개 다, 다 뚫지는 않고 좀 남겨두려고요. 캔버스 천이 두께가 좀 있다 보니 뚫을 때 힘이 좀 들어가거든요. 이럴 때 좀 더 쉽게 뚫는 팁이라면 뒤에 스펀지나 스티로폼 같은 걸 대고 뚫어주세요. 그럼 구멍 뚫느라 힘주다가 천이 늘어나고 늘어지는 일도 없을 거예요. 다 뚫었으면 캔버스 뒤쪽에서 전구 머리를 하나씩 밀어 넣어주세요. 만약 구멍이 작아서 전구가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좀 더 두꺼운 막대를 사용해서 구멍을 전구 크기에 맞춰 늘려주세요. 빠지지 않도록 글루건으로 고정해주면 끝입니다.